24살의 청년은 조국 독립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희생해야 했지만은 그의 두 아들에게는 반듯하게 자라서 국가와 세계를 위해서 기여하는 훌륭한 과학자가 되기를 소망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역사의 이면에는 다양성이 존재합니다.
역사에는 다양성이 존재합니다. 이 한마디로 광복절 경축사를 발칵 뒤집어 놓은 사람이 있습니다. 독립운동의 성지, 독립기념관의 수장 김형석 관장입니다. 그는 윤봉길 의사가 아들에게 과학자가 되길 바랐다며 독립운동만이 정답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립니까? 독립운동과 친일이 동등한 다양한 선택이라는 말입니까? 하지만 윤봉길 의사가 두 아들에게 남긴 진짜 유언은 이렇습니다. 너희도 만일 피가 있고 뼈가 있다면 반드시 조선을 위해 용감한 투사가 되어라. 어떻습니까? 김형석 관장의 말과는 완전히 다르죠? 윤봉길 의사의 뜻을 왜곡하고 독립운동의 가치를 깎아내린 겁니다. 이건 마치 유대인 학살을 다양한 해석이라고 주장하는 네오나치와 다를 바 없습니다. 독립기념관장이 이래도 됩니까? 자기 직분에 맞는 말을 해야 할 것 아닙니까? 이종찬 광복회장께서 김형석 관장의 해임을 촉구했습니다. 독립운동가의 정신을 기리는 곳에서 이런 망언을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습니다. 과연 독립기념관장은 이 자리에서 내려올까요?